전동 운반차 구매문에 0106328-8686. 판매물품 전동 운반차 판매합니다. 판매지역 경북 구미. 판매자, 황내춘. 신바람 농기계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비농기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 농기계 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 주세요. 기타사항 기록. 전동 보행 운반차 덤프 기능 비록 중고지만 상태 좋은 보행 전동 운반차입니다. 필요하신 분 문의 주세요. 판매 가격 210만 원. 판매자 연락처 010-6328-8686 전동 운반차 판매합니다. 관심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신바람 농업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코너를 운영중입니다. 신바람 쇼핑몰 주소 http://shinbaram.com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